네, 저희 학원은 그 창원에 위치를 해 있고요.
네.
그 남양동에 남양초등학교 옆에 우성상가 3층에 위치하고 있는 굿브레인 초등 전문학원입니다.
네. 저희 그 국민 칸막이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제가 먼저 학원 공사를 하려고 했을 때 저 아는 지인분께서 먼저 학원 개원을 수원에서 하셨어요.
네.
근데 그분이 개별적으로 인테리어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방법을 제가 들었는데 칸막이 업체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냉난방기를 하고 그 다음에 썬팅을 하면 된다. 이렇게 순서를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검색어를 찍고 찾게 됐어요.
네네.
근데 검색어에 어떻게 찍었냐면 창원 학원 칸막이 이렇게 찍었어요. 왜냐면 그 창원 지역에 있는 그 칸막이 업체를 찾으려고요.
네네네.
근데 계속 국민 칸막이만 나오더라고요. 그 블로그에.
네.
그리고 블로그 글을 봤을 때 좀 상세한 부분도 많았고 설명도 이해하기가 쉬웠고 그 다음에 계속 올려주시는 도면들을 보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됐어요.
그러면은 혹시 저희 칸막이 이렇게 맡기시면서 가격 비교를 다른 데랑 이렇게 해보셨나요, 혹시?
근데 저는 비교를 해보려고 했는데 그 지인분께서 큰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하셔서 제가 판단한 기준은 학원 그 칸막이니까 학원 공사를 많이 한 경험이 많은 그런 업체 선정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.
네네.
그 금액적인 부분은 비슷비슷할 거라고 그냥 생각하고 있었어요.
혹시 이렇게 뭐 금액이라든지 뭐 이런 공사 절차라든지 좀 이런 거는 마음에 드세요?
네.
만족을 하세요?
처음 제가 셀프 인테리어를 한 거거든요.
네네.
학원은. 근데 전에 저희 집 아파트 리모델링을 했을 때는 <coughs> 업체에다 맡겨놓고 이제 신경을 전혀 쓰지 않고 진행이 됐다면 학원 인테리어는 제가 하나하나 꼼꼼히 신경을 쓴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국민 칸막이가 오랫동안 학원 칸막이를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부분들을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처음 치고는 수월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.
네네.
별로 어려움 없이.
그리고, 네.
예.
뭐 방음은 저희가 방음도 일부 부분 했는데 방음은 어떠세요?
네.
수업을 해보시니까 그냥 뭐, 네.
그러니까 제가 전에 그 지인께서 그 개원한 학원은 방음을 안 하셨어요.
네네.
예, 칸막이는 똑같이 랩핑 칸막이였는데 방음을 안 하셔가지고 좀 시끄럽더라고요. 목소리가 큰 또 편이었거든요.
음,
고등부 강사고.
아, 네. 예, 예.
그게 조금 방해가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그게 싫어서 칸막이를 했는데 오늘 설명회를 했어요. 설명회를 저는 3강의실에서 하고 그 강사 다른 분은 4강의실에서 진행을 했는데 전혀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.
아, 방음은 되신다. 네.
근데 방음은 생각보다 좋네요.
네, 혹시 저희 이렇게 지금 셀프 인테리어 한 거 총 공사 금액을 한번 대략 뭐 칸막이 얼마, 뭐 전기 얼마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 네.
네.
저희가 그 분양평수는 50평이에요. 그리고 실평수는 33평 이렇게 됐는데 칸막이는 저는 방음에 좀 신경을 썼고 그래서 860만 원.
네네. 네. 칸막이가 860 정도.
네. 네, 860만 원 나왔고요.
네.
냉난방기는 냉난방기 몇 개 들어갔냐면요. 강의실 4개에 그다음 상담실 하나에 그다음 로비 하나 이렇게 6개 들어갔거든요.
네네.
배관 포함해서 600만 원.
네, 600.
이렇게 진행이 됐고요. 그다음 그 외에 전기는 360만 원.
경비 포함해서 360.
네, 360만 원.
네.
그렇게 됐고 그다음에 도배하고 저희는 이제 밑에 이거 데코 타일 이런 거 진행을 했거든요.
네네.
그것도 한 380 정도?
그럼 전부 다 해서 뭐 간판이랑 뭐 이것저것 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 되죠?
네. 제가 한 2,500 정도에서 3,000 사이에 되는 것 같아요.
2,500 정도? 그러면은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혹시 칸막이 뭐 단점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나요?
음.
혹시 사용하시면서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인테리어 하는 게 아니고 조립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약하고 좀 그런 건 있거든요.
네. 네네네네.
그래서 혹시 단점이 있으신지.
네. 우려되는 부분은 조금 있어요. 뭐냐면은 아이들이 조금 어린데 좀 찍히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
네.
벌써부터 조금 이렇게 문을 꽉 열었는데 그 스토퍼를 달았는데도 조금 잘못해가지고 찍혔더니 찍히는 거가 좀 있었고, 또 하나는 평수가 작으니까 화이트 톤으로 했는데 이게 조금 색이 좀 지저분해지지 않을까.
네네네. 네. 네.
예쁘긴 되게 예쁜데 그거하고 블랙 톤도 그러니까 청소를 부지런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네네. 아, 네네.
제가 보기에는. 그거 외에는 뭐 없습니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여기 일할 때 한창 더울 때요. 저희 지금도 덥지만 저희 일하는 저희 식구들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 있으시면 하시면 됩니다.
예, 예, 예. 네. 네. 아, 그때 과장님도 오시고 진짜 여러 그 정기 사장님도 와주시고 또 우리 박 실장님도 오셨는데 시간이 굉장히 촉박했어요.
네.
제가 이게 그래서 그 블로그에 글을 한번 올리고 싶었었는데 사실은 감사하다고 정말 고생하셨다고 글을 올리고 싶었는데 그거를 진행을 못했어요, 제가.
네네. 네네. 아, 네네네.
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서울에서 진짜 그 먼 창원까지 그 무거운 자재 들고 오시고 너무 꼼꼼하게 작업해 주시고 예쁘게 꾸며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네.
저의 소망이 있다면 또 분점을 내서 <laughs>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은 저의 작은 소망이 있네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 다음번에.